안녕하세요. 저는 종이접기, 클레이 아트, 리본공예 지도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서른 살 천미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사실 어, 혈관성 망막 질환으로 시력을 잃은 지 이 년 반이 되었어요. 지금은 조, 조금 더 빛도 보이지 않지만 사람들이 저보고 기적의 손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께 자그마한 선물을 드리려고 제가 만들었어요. 네.
와, 직접 선물을.
제가 꽃브로치를 준비했는데요.
꽃브로치요?
네.
어머, 이쁘다.
직접 다 만드신 거예요?
네.
이거 바로 차면 되나요?
네, 차시면 돼요.
우와, 우와, 우와.
이쁘죠? 네, 그리고 어, 미나 선물도 있는데요.
네. 네.
장난감이랑 그리고 머리핀을 준비했어요.
미나 진짜 좋겠다. 와.
자, 우리 미나. 하나, 둘. 아, 예쁘죠?
네. 제가 목소리가 좋으신 분이 이상형인데 아, 여기서 목소리가 좋으신 분한테 제가 선물을 드리려고 가져갔습니다.
네. 누구야, 누구?
안녕하세요, 천미영 씨.
어. 목소리 약간 뒤집어진 거 아시죠?
아, 예. 아, 미영 씨가 이렇게 스타킹에 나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하는 아침 드라마계의 장동건 김병세입니다.
아침 드라마계의
반갑습니다.
씨. 고리.
한번 다시면 너무 이뻐요. 휴대폰 고리네요, 저거.
네.
오, 나 이거 정말 필요한데.
아니,
와, 너무 필요하다고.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지금 이 작품은 그냥 시작에 불과합니다.
왜요, 왜요?
기적의 갤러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뒤에 작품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걸 다 손으로 만드신 거예요. 케이크 있어요.
아, 네.
이것도 직접 만드셨어요?
네.
어머, 세상에.
네, 오르골이에요.
예.
돌리면 돌아가요.
이게요?
어, 그래요?
네.
돌려보겠습니다.
직접 만든 거래요. 어머.
세상에, 정말 예쁘다.
저 밑에 있는 건 새인가요?
아, 예, 저거 백조요.
백조.
저게 원래 한 쌍인데 수컷이 가출을 했어요.
네, 어, 어디 갔어요?
오, 놀라운 작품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 예.
이게 무슨 저 호박 박넝쿨?
네, 그 박넝쿨인데 사실 저 작품 만들 때 제가 어, 이거 본 적이 없어서 사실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작품 만들 때 여러분들이 상상하기 쉽게 제가 한번 만들어봤어요.
저기 넝쿨이 진짜 있고요. 되게 디테일해요.
이게 제일 큰 작품 같은데요?
에이비씨 액자.
이게 지금 제가 만든 작품 중에 제일 오래 걸린 작품인데 어, 예, 여기 안에는 제가 표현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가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정말요?
작품 하나하나를 보면은 굉장히 디테일하고 너무 예뻐요.
디테일해요.
네, 이뻐요.
네. 자, 그러면은 우리 미영 씨의 이 솜씨를 좀 저희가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기 크리스마스 액자에 보면 위에 벽돌이 있는데 이 벽돌을 어떻게 접었을까요 생각하세요?
네. 그 잘
접은 거 아니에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우와!
이렇게.
진짜 벽돌이네?
네. 이게 펴지면 한 장이거든요.
네, 한 장이에요.
입체감이 장난 아니야.
네.
잠깐만요.
쓰리디, 쓰리디.
아, 이거, 이게, 이거 뭐, 이게 접어, 어머, 어머.
가위, 네.
가위를 자르지 않고 다 연결돼 있어요.
아, 정말요? 어머, 진짜네.
진짜.
한 장이에요.
원, 원래대로 해주세요, 박미선 씨.
다시.
어떻게 가능하시겠어요?
원래대로, 예.
네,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저 웨딩 케이크 좀 다시 갖다 주세요.
웨딩 케이크요?
네.
아, 야, 이번에 제대로 여기 웨딩 케이크 왔습니다. 야,
되게 디테일해요. 일일이 손으로 하나하나 다 붙인 거예요?
네, 이거 하나하나 완성된 건데 아직 미완성이거든요.
아, 뭐가 있나요?
속에 불도 있어요. 빨갛게 불이 디테일하게.
빨간 게. 와, 순식간에 초가 생겼습니다.
김나영 씨나 붐 씨가 혹시라도 결혼하시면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
네.
그러면 제가
정말 했으면 좋겠다. 어.
그럼 제가.